자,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태그의 종류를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은 첫 번째 div, 이거 정말 많이 씁니다. 대부분의 뭐 태그들이 얘로 이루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정말인지 한번 볼까요? 방금 들어갔던 네이버 한번 보시면 컨트롤 U를 누르시면은 이 네이버를 이루고 있는 이런 코드 태그 같은 걸 볼 수 있거든요. 근데 보시면 음, div가 좀 많죠? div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또 여기도 있고 이런 식으로 다 거의 div로 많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정말 많이 이루어져 있고요. 그 다음 이거는 뭐 쓰는 데도 있고 안 쓰는 데도 있는데 뭐 공부할 때는 많이들 씁니다. 이렇게. 그리고 article, 다음 navi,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통 공, 실무에서는 얘네들은 거의 안 쓰긴 하는데 공부하실 때 조금 div 말고 다른 태그가 필요할 때 이런 것들을 많이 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제가 div라고 해놓고 이 div를 한번 꾸며볼게요. 백그라운드 컬러를 어, 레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뭔가 변한 게 있나요, 지금?
아니요.
변한 게 없죠?
네.
자, 왜 없을까요?
내용물이 없어.
그쵸? 내용물이 없죠. 그러니까 뭔가 태그는 있는데 그 안에 내용물이 없기 때문에 지금 꾸몄는데도 안 보이는 겁니다. 그럼 제가 여기다 일이라고 써볼게요. 일이라고 쓰니까 이 일이라는 글자 크기에 맞춰서 어느 정도 높이는 조정이 되는데 너비는 지금 어때요? 화면을 줄이면 줄일수록 이 화면에 맞춰서 끝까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상하죠? 제가 글자를 좀 더 써볼게요. lorem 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랬더니 어때요? 글자 크기에 맞춰서 높이가 늘어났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서 아예 안 주면 당연히 다시 없어지겠죠. 자, 여기서 제가 한번 높이를 한번 줘보겠습니다. 높이는 height라고 합니다. height 백 픽셀.
픽셀 단위로 움직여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다음 width도 지금 끝까지 늘어나 있는데 이것도 맞춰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정사각형이 하나 만들었죠. 만들어졌죠, 지금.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제가 하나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div 말고 섹션으로 한번 더 만들어 볼게요. 복사를 해서 섹션, 그리고 이거는 blue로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여러분, 지금 뭔가 똑같지 않나요? 뭐가 똑같냐면 이거를 이루고 있는 CSS 요소 중에서 이거 두 개는 완전히 똑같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똑같은데 뭔가 뭔가 부당하다 생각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어 뭔가 얘도 height width가 백 픽셀이고 얘도 height width가 백 픽셀인데 똑같이 둘 다 같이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얘는 지워요. 얘도 지웁니다. 그리고 div랑 섹션이랑 나는 이렇게 주겠다 하시면 됩니다. 백그라운드까지 같이 넣어버리면 물론 다 채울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구분이 안 되니까 백그라운드만 얘랑 얘랑 이렇게 따로 주시고 그 다음 얘네 둘은 묶어서 이런 식으로 하는 게 가능합니다. 훨씬 편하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이 코드를 줄일 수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이게 지금 두 줄이라서 망정이지 한 백 줄 된다고 치면은 이백 줄짜리를 좀 더 효율적으로 줄일 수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점은 만약에 누가 어 처음에 예시를 백 픽셀씩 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하나는 뭐 너비를 이백 픽셀 고쳐주세요 라고 했을 때 얘만 고치면 됩니다. 알아서 늘어나죠. 이런 식으로. 이런 장점이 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제가 여기에다가 일하고 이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일하고 이. 근데 너무 작아서 안 보이죠? 제가 이거는 임의로 폰트 사이즈를, 이건 아직 모르셔도 됩니다. 이따가 할 거예요. 나중에. 이런 식으로 삼.
이렇게까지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일단은 우리가 하나 알 수 있는 거는 이런 높이와 너비를 안 줬을 때 만약에 안에 내용물이 있다면 높이는 이 내용물의 크기만큼 맞춰지고 이 너비는 그거와 상관없이 끝까지 화면 길이에 맞춰서 맞춰진다 입니다. 여기까지는 이해되시죠? 그리고 뭐다? 위아래로 하나씩 나온다 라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근데 다시 높이랑 이제 너비를 줘볼게요. 뭐 백 픽셀, 이백 픽셀 이런 식으로. 자, 여러분. 근데 뭔가 여기서 좀 이상하지 않나요? 분명 우리가 너비를 줄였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백 픽셀 해볼게요. 이백 픽셀 이런 식으로 봤을 때 옆에 공간이 있죠? 그쵸?
네.
근데 왜 안 올라갈까요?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너비를 안 줬으면은 얘네가 끝까지 늘어나기 때문에 아, 화면을 다 차지해서 못 올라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텐데 너비를 줄였음에도 불구하고 얘가 올라가지 않는 이유는 이 녀석의 디스플레이 속성이 기본적으로 블럭이다 라는 겁니다. 정말인지 한번 볼까요? 디스플레이가 아직 뭔진 몰라요. 디스플레이를 블럭이라고 했을 때 이 블럭이 뭔지 모르겠지만 바뀐 게 있나요?
음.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div와 섹션의 기본적인 디스플레이 속성은 블럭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블럭의 또 하나 다른 요소는 inline block이 있습니다. 근데 inline block을 했더니 지금 어떻게 됐죠?
나.
올라갔죠? 자, 그럼 또 하나 할 수 있는 거는 아, div랑 섹션이랑 디스플레이 기본 속성이 inline block은 일단 아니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거죠. 사실 블럭은 이거 두 개밖에 없습니다. 블럭, 인, 그냥 블럭이랑 inline block밖에 없어요. 이 둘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 어떤 거는 inline block이 기본 속성인 게 있고 어떤 거는 블럭이 기본 속성인 게 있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이해되시나요?
네.
제가 태그를 하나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내비 삼 이라고 할게요. 맞춰줬고 그 다음 내비의 색깔은 핑크라고 할게요. 자, 그랬더니 어때요? 백그라운드만 맞췄더니 지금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얘도 속성이 뭐다? 블럭이다. 블럭은 기본적으로 너비를 지정해주지 않는 이상 화면 끝까지 늘어나라고 하는 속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제가 근데 여기다 내비까지 같이 해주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근데 이거를 또 난 옆으로 보고 싶다 하시면 여기를 inline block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 자, 자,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웹페이지를 이루는 세 개의 구성 요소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에이치티엠엘이고요. 얘는 통, 통상 이제 배우, 예를 들어서 이제 좀 비유적으로 배열을 뜻합니다. 그리고 씨에스에스가 있는데 얘는 스타일리스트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또 하나 아직 안 배웠지만 자바스크립트가 있는데 얘는 뭐냐면 감독의 역할을 합니다. 감독. 근데 얘는 아직 안 할 거니까 모르셔도 돼요. 음, 이런 게 있다. 자, 근데 우리가 이제 방금 배운 것 중에 씨에스에스에서는 display가 있는데 display에 block은 보통 기본값입니다. 기본값. 그 다음 또 하나는 inline block이 있는데, 자, 일단 블럭부터 보면은 블럭은요, 너비가 넓어집니다. 아까 방금 봤듯이 우리가 이거 너비 안 정해주면 얘는 한도 끝도 없이 늘어나요. inline block이 아니라 이거 빼줄게요. 이렇게 줄이면 줄인 대로, 늘리면 늘린 대로 계속 너비가 조정이 되고 있죠. 이게 블럭의 특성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 inline block은 뭐냐면, 자, 제가 여기서 이 너비를 한번 빼볼게요. 너비를 뺐더니 어떻게 됐죠 지금? 최소한으로 줄어들었습니다. 너비가 뭐다?
좁아진다 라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딱 이 글자 크기만큼, 이 글자 크기만큼 너비가 딱 맞춰집니다. inline block의 특성이에요, 그게. 그래서 이 디- 블럭 같은 경우는요, 한 줄을 무조건 혼자 씁니다. 왜냐? 여러분, 이렇게 돼 있는데 어디 다른 사람 들어올 틈이 있나요? 없죠. 그냥 자기 혼자 쓰기 바쁜 거예요, 얘는. 그렇기 때문에 한 줄을 무조건 혼자 써요. 무조건. 근데 inline block 같은 경우는 우리가 너비를 정해주던 안 정해주던 최소한으로 줄게, 줄어들기 때문에 옆으로 계속 올 수가 있다는 거죠. 너비를 설령 정해줘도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백 픽셀 정도로 정해주면은 그거는 자기 혼자 쓰고 또 다른 사람이 옆에 와서 또 쓴다는 거죠. 이렇게 한 줄에 어, 얘는 최대한 여러 개. 그러니까 이 화면이 뭔가 좁다 하면은 좁은 대로 최대한 여러 개를 놓으려고 얘가 애를 씁니다. 근데 넓으면은 넓은 대로 이제 또 계속 쓰는 거죠. 화면이 좁을 때는 어쩔 수 없이 내려가지만 넓을 때는 최대한 여러 개를 놓을 수 있게끔 역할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하나, 높이와 너비를 한번 지워볼게요. 그 다음 보시면 자, inline block은요, 옆으로 이렇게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이게 뭐랑 똑같냐면 자, 보실게요. 마치 글자랑 똑같습니다. 글자가, 자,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아니다, 이거 지우면 안 되고, 자, 우리가 글자를 쓰면은 보통 이렇게 쓰죠. 이렇게 쓰진 않잖아요. 이해되시나요? 그쵸? 그래서 inline block은 한마디로 뭐냐면 글자화를 시키는 겁니다. 글자화. 글자에 맞게끔 이 너비가 구성이 되고요. 높이도 이제 구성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딱 글자에 맞춰서. 그리고 옆으로 나오고 있죠. 글자 특성과 같이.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좀 다릅니다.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보시면 이 안녕하세요 같은 경우도 자, 점까지 해서 드래그를 한번 해볼게요. 아니, 자, 하나씩 보면은 얘는 요만큼을 차지하고 얘는 요만큼, 얘는 요만큼 각각 차지하는 너비가 다르죠. 똑같습니다. 얘도 최대한, 아, 최소한, 최소한에 맞게 글, 딱 이 글자만 들어갈 수 있게끔 너비를 조성을 해요. 그래서 얘는 요 정도, 얘는 요 정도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게 inline block입니다. Inline block. 글자화를 시킨다. 그리고 블럭은 그럼 뭐냐? 블럭은 예를 들어서 보시면 우리 뭐 어렸을 때 갖고 놀던 어떤 레고 블럭 있죠. 블럭 이렇게 쌓잖아요. 블럭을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쌓, 쌓진 않죠. 이렇게. 이게 아니라 보통 이렇게 쌓죠. 이런 식으로. 말 그대로. 그리고 블럭 한번 쌓으면 한 줄에 보통 하나 이런 식으로. 이런 게 블럭입니다. 블럭. 한 줄에 하나씩 쓰는 거. 그래서 디스플레이 속성은 일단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완전 넓어지는 블럭이 있고 하나는 완전 좁아지는 inline block이 있다. 딱 요 정도로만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저희 수업 페이지 여기에 또 개념이 써 있고요. 속성 정리 들어가 보시면 여기에도 개념이 적혀 있습니다. 보시면 inline block. Inline은 어 사실 모르셔도 돼요. 그냥 inline block이랑 똑같습니다. 거의 똑같은데 살짝 몇 가지만 달라요. 몇 가지만. 이렇게. 아무튼 너비 최소한으로 줄어든다. 이게 포인트죠. 최소한. 얘는 최대한. 높이는 둘 다 정해주지 않으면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리고 본질은 글자를 시키는 거고 얘는 블럭화. 얘는 한 줄에 여러 개, 한 줄에 무조건 혼자. 이런 식으로. 정렬은 나중에 배울 겁니다. 나중에. 그래서 이 정도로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어, 또 하나 우리가 씨에스에스 작성할 때 무조건 거의 아래에 있는 애가 이깁니다. 이건 나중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텐데 제가 방금 디스플레이를 두 가지를 적었죠. 적었었죠. Inline block을 적고 그 다음에 블럭을 적었는데 블럭이 이겼죠. 아래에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이게 아래에 있으면은 얘가 이겨요. 이렇게. 그래서 아래를 아래쪽으로 적는 게 좀 더 우선순위다 라는 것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정도로만 정리를 해주세요. 이 정도로. 그래서 나중에 배울 거는 제이에스 감독이라 했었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